여호수아 12장. 아르논 계곡에서부터 헤르몬산에 이르는 요단 동쪽의 땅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미 점령하였고, 또 그들은 거기서 두 왕을 죽였으며 그중 하나가 헤스본에서 통치하던 아모리 왕 시혼이었다. 그의 영토는 아르논 계곡 변두리의 아로엘과 그 계곡 중앙에 있는 성에서부터 암몬의 경계선인 얍복강까지의 지역, 곧 길르앗 땅 절반과 그리고 동쪽으로 아라바, 갈릴리 바다, 염해, 벳 여시못 일대와 남쪽으로 비스가산 기슭 일대의 땅이었다. 그리고 다른 한 왕은 바산왕 옥이었다. 그는 르바족 최후의 생존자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통치하였다. 그가 다스리던 영토는 헤르몬산에서부터 살르가와 바산의 전 지역과 그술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선까지, 그리고 헤스본 왕 시혼의 영토와 접해 있는 길르앗 절반의 땅이었다. 이스라엘군이 이들 두 왕과 그 백성을 죽이고 그 지역 일대를 점령하였을 때 여호와의 종 모세는 그 땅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 절반에게 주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레바논 계곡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까지 요단 서쪽의 모든 왕들을 쳐 죽인 다음에 여호수아는 이 땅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은 산간지대와 저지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남쪽 네겝 지방이었다. 그리고 이 지역 일대에 살던 부족들은 헷족, 아모리족, 가나안족, 브리스족, 히위족, 여부스족이었다. 또 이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죽음을 당한 왕들은 여리고 왕, 베델 근처의 아이 왕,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게셀 왕, 드빌 왕, 게델 왕, 호르마 왕, 아랏 왕, 립나 왕, 아둘람 왕, 막게다 왕, 베델 왕, 답부아 왕, 헤벨 왕, 아벡 왕, 랏사론 왕, 마돈 왕, 하솔 왕, 시므론 므론 왕, 악삽 왕, 다아낙 왕, 므깃도 왕, 게데스 왕, 갈멜의 욕느암 왕, 나봇돌의 돌 왕, 길갈의 고임 왕, 그리고 디르사 왕인데 이들은 모두 31명이었다.